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상주시내 5분 거리, 생활과 농업이 공존하는 가치 높은 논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상주시 성동동에 위치한 총 면적 614평, 지목은 답, 즉 논으로 되어 있는 생산 녹지지역 토지입니다. 자, 우선 위치부터 보시죠. 상주시 중심지에서 불과 차로 5분 거리, 생활권과 농업활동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요즘 보기 드문 가까운 논, 바로 그 매물입니다. 이 토지는 경지정리가 완벽히 되어 있는 논으로 넓고 반듯한 형태를 자랑합니다. 여기에 더해 포장도로와 바로 맞닿아 있고 도로와의 고저차가 거의 없습니다. 이 말은 곧 트랙터나 농기계 진입이 너무 편하다는 뜻이고 향후 전원주택 부지로의 활용 가능성도 열려있다는 의미입니다. 요즘처럼 농지의 접근성과 활용도가 중요시되는 시대에 이런 도로 접한 평탄지 논은 정말 귀합니다. 게다가 생산 녹지 지역이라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생산 녹지는 도시와 농촌의 경계지대, 즉 도심 확장의 여지가 있는 미래 잠재지역으로 꼽히죠. 지금은 논이지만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토지 모양도 아주 이상적입니다. 일자형 구조로 경계가 깔끔하게 나 있어 실제 관리나 재배 시 작업 효율이 높고 배수 상태도 우수합니다. 또한 도로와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농사용 창고를 두거나 작은 주택을 함께 계획하는 것도 고려할 만하죠. 가격은 1억 5천만 원, 평당 약 24만 원대 수준으로 상주 시내 5분 거리라는 점을 감안하면 가격 경쟁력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도심 접근성, 평탄한 지형, 도로접, 경지정리 완료. 이 네 가지를 모두 갖춘 논은 정말 드뭅니다. 가까이 있으면서도 귀한 땅. 오늘 소개해드린 상주시 성동동 614평 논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직접 방문하시면 아, 이래서 부동산은 발품이다 하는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여유롭지만 전략적인 투자, 그리고 도심 근교에서의 안정된 토지 자산을 찾으신다면 이 매물을 꼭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상주대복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